자기의 정체성을 잊을 만큼 그 시스템의 프레임은 완벽해요. 자, 그러면 이 매트릭스라는 세계를 왜 만들어 놨을까요? 누가 만들었을까요? 사랑을 얻기 위해서는 돈이 있어야 돼. 자, 오늘은요, 궁극적인 내용, 아주 뿌리가 되는 내용, 누구나 다 관심 있어 하는 내용, 거의 뭐 이 내용의 수준은 내가 왜 태어났나, 도대체 여기는 어딘가, 저 사람은 누군가, 왜 여러분이 이 일을 당해야만 하는가에 대한 뿌리가 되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굉장히 좀 흥미진진하고 무척 안으로 많이 들어갈 거예요. 자, 얘기에 앞서 구독, 알림 설정, 좋아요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왜냐하면 저에겐 굉장한 힘이 되거든요. 예. 그 자본주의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. 이 자본주의에서 가장 힘이 센 게 뭘까요? 돈이죠, 돈. 돈을 얻는 게 행복을 얻는 거고, 돈을 취함으로써 건강도 얻어지고 TV에서 보는 것처럼 유토피아적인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갖게끔 하는 그게 바로 에너지잖아요. 그 에너지가 이 사회 구조에서 돈이 최고다, 돈을 어떻게 모을 것인가에 모든 신경들이 다 쓰여져 있습니다. 곧 어떻게 먹고 살 것인가에 대한 고뇌죠. 그게 곧 돈으로 귀결이 돼서 돈을 얻는 것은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데 가장 큰 마치 덕목처럼 그런 식으로 현대인에게 세뇌되다시피, 이만큼 이 시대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물질적인 풍요, 특히 돈, 성공, 명예, 요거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없죠. 왜 이 시대에 돈이라는 그 부분에 이렇게 얽매여서 마치 지금 여러분이 불행한다라는 것 자체가 돈이 없어서 불행하다라는 쪽으로 그렇게 지금 시선이 그렇게 모여져 있잖아요. 그죠? 그 모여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불행하고 지금 고통에서 이렇게 힘들어하는 거는 돈이 없기 때문이야. 이 돈은 누가 가져갔을까? 저놈들이 가져갔지. 저놈들이 내 돈을 뺏어갔어. 저 돈을 내가 어떻게든지 가져와야 돼. 아니면은 그 리그에 인발부돼서 발을 담궈서 어떻게 해서든지 그 돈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만 해 라고 하는 그런 이런 지금 레이스에 우리가 포함되어 있단 말이에요. 여기에 모든 에너지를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거기에만 집중을 하는 거죠. 돈을 어떻게 하면은 내 거화 시킬 것이냐. 예.
이 돈을 어떻게 벌 것이냐. 이 돈이 곧 성공이고 명예고 사랑받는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잖아요. 믿음의 결과가 얼마나 가졌느냐 못 가졌느냐에 따라서 마치 꼭 계급이 나눠지듯이 말이에요. 돈을 많이 가진 사람은 부를 가졌기 때문에 그걸로 얻어지는 모든 그 물질적인 그 풍요로움, 그런 것들이 이 계급처럼 이렇게 딱 나눠지게 되니까 그런 것들을 또 어느 거를 통해서 많이 봅니까? TV를 통해서 이 세뇌가 돼버리잖아요. 아, 저게 사랑이지. 그래, 저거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야 라고 그런 로망을 또 심어주지 않습니까? 근데 우리가 또 거기에 또 폭하고 빠지죠. 곧 미디어에 그들이 전달해주는 아젠다에 우리가 설득당한 거죠. 그 의제에. 이러면은 믿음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곧 돈을 구하기 위해서 경쟁에 뛰어들게 되는 거죠. 태어날 때부터, 그리고 공교육을 지나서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한다거나 또 뭐 자영업을 한다거나, 그거에 대한 결국 목표는 그거예요. 사랑을 얻기 위해서는 돈이 있어야 돼. 그 돈을 어떻게 해서든지 모아야 돼. 예. 이런 쪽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단 말이에요. 이게 매트릭스죠. 사회구조 매트릭스입니다. 이 시스템 안에 우리가 여기에 세뇌가 되어 있어요. 여기만 보게 되어 있다라는 뜻입니다. 곧 달리 얘기하면은 이것은 게임입니다. 게임에 불과해요. 이 게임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. 예. 걸프전 때 미군들이 그 이라크 병사들을 잡아다가 교도소에서 굉장히 가혹행위를 했던 것들이 이렇게 터져가지고 되게 이슈화되고 그랬잖아요. 욕도 많이 먹고. 그런데 실제 이 모델을 연구했던 학자가 있어요.
On human behavior. You're going to be pleased to know that you all
놀랍게도 이 실험에 참가했던 사람들은 모두 다 업저버부터 시작해서 8명의 그 죄수와 그리고 간수에 이렇게 그거를 갖다가 시뮬레이션으로 가짜로 상황극을 만들었는데, 결과적으로는 이 실험 자체가 너무 위험해져서 그 상황극에 빠진 모든 자원자들이 그 상황극에 빠져서 깨어나오질 못했던 거죠. 어떤 한 죄수가, 학생이었죠. 자원한 학생인데 이게 거의 뭐 멘탈이 나갔어요. 멘탈이 나갔는데 그 상황에 너무 빠져있던 나머지 이렇게 정신 이상적인 행동을 했거든요. 그때 실험을 참관했던 참가자가 죄수번호 이름을 부르지 않고요. 그 전까지는 계속 죄수번호 이름을 불렀었는데 죄수번호 이름을 부르지 않고 누구누구야 정신 차려, 이거는 그냥 실험일 뿐이야 라고 했을 때 그제서야 그 이름을 불러주니까 정신을 차렸다라고 하는 내용이 있었어요. 이 실험 자체가 굉장히 위험했던 실험이었던 거죠. 결국에는 완료는 하지는 못하고 중간에 이렇게 스톱이 된 실험이었었거든요. 감옥 실험이라고 해서 굉장히 유명합니다. 이 실험에 마치 우리 현대인들도 똑같이 놓이게 되는 거죠. 상황에 빠져서, 게임에 빠져서 이게 게임인 줄도 모르고 이 상황에 너무 녹아 내린 나머지 이 매트릭스에 꽁꽁 인식을 여기에다가 함몰시켜 버려서 여러분들이 깨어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. 단순히 게임에 불과한 건데 이게 너무 진짜 같으니까. 우리 어릴 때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오징어 게임 아시죠? 오징어 게임에 위와 아래에 동그라미가 있고요. 그 오징어 사이를 관통을 하면은 한 명을 술래가 잡아놨던 그 나의 팀이죠. 나의 팀의 한 명을 구하거나 아니면 저 끝에 가가지고 돌진 앞으로 해가지고 잡아놨던 자기의 팀을 구하는 그런 게임이 있습니다. 이건 그냥 게임일 뿐이에요. 근데 이 게임이 너무 재밌단 말이에요. 이 게임이 너무 재밌으니까 이 룰에 너무 심취한 나머지 자기가 플레이어인데 유저인데 그 유저임을 망각해버린 거예요. 너무 재밌으니까. 자, 철수야 밥 먹어. 엄마가 때가 다 돼서 영희야 밥 먹어, 아무개야 밥 먹어 할 때까지 그 게임을 계속하는 거죠. 그게 어떻게 해요? 자자, 손손, 대대로요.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인간의 몸을 갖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이 게임의 그 옵션에 다 체크가 돼서 이 게임의 룰에 거기에 그당 모두 세뇌가 돼버렸어요. 그래서 모든 문제들이 해결이 되지가 않아요. 그 문제 해결의 그 중심에는 뭐가 있을까요? 이 육신이, 나라는 존재는 이 육신에만 국한되어 있다라고 하는 믿음에서부터 존재합니다. 거기서부터 시작해요. 문제의 핵심은. 곧 오감에 기대어서 이 몸과 이 마음은 나라는 것의 표현이다 라고 굳게 믿고 있는 거죠. 이 몸이 내가 아니면 누구냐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얘기하는 거예요. 여기서부터 모든 그 게임의 룰이라고 했죠. 그 룰에 다 점검을 하고 그 게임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. 자, 이 게임을 하려면요, 왜 여러분들 왜 그 보드 게임이라든가 뭐 카드 트럼프 게임이라든가 뭐 화투도 마찬가지고 룰이 있잖아요. 룰을 지켜야만 재밌는 거잖아요. 그렇죠? 그 룰이 지금 있는 이 현대 사회에 있는 이 시스템, 이 매트릭스에도 그대로 적용이 되는 겁니다. 그 룰의 첫 번째 룰은 뭐예요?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육신은 바로 여러분 전체다라는 거죠. 그 몸이 너다. 그 몸 안에만 너의 모든 영혼이 깃들여져 있다라고. 오감 안에 그리고 너는 매여 있다라고. 여기에 그 모든 게임의 룰이 정해져 있는 겁니다. 이 룰을 따르면은 그 매트릭스 세계에서 게임을 엄청나게 즐길 수 있어요. 그리고 진짜 같아. 너무 재밌어. 자기의 정체성을 잊을 만큼 그 시스템의 프레임은 완벽해요. 정말 완벽합니다. 그래서 그 매트릭스에서 헤어나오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이 매트릭스에서 헤어나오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그러기 이전에 인식 자체가요. 이 육신이 나다. 나의 모든 것은 다 이 육신으로 다 귀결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믿는 이 순간에 미디어에서 모든 의료 시스템, 모든 사회 구조 시스템, 경제 시스템, 이 부분들이 이 전체의 큰 매트릭스잖아요. 큰 게임기라고요. 이 게임기 안에 우리가 아바타로서 존재하게끔 하게 보입니다. 그게 곧 진짜 생활하는 것처럼. 뭐 진짜 생활하는 하기야 하죠. 그렇지만 인식과 의식을 거기에만 초점을 맞춰지게 한다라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. 좀 얘기가 방대해질 수는 있습니다만, 예를 들어서요. 나 같은 경우에는요, 이렇게 막 오래 달리기를 할 때예요. 거의 한 7km, 8km가 되면은 굉장히 몸이 힘들어지거든요. 사점을 경험을 하게 돼요. 사점을 경험을 하게 되는데 그걸 넘어가게 되면 이제 runner's high라고 해서 굉장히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경험을 하거든요. 사점을 딱 경험하게 될 때 마음에서 올라오는 마음이 있어요. 어떤 질문이고 어떤 마음이냐면, 이렇게 힘들게 뛰고 있는데 이렇게 힘들어하는 나는 진짜 난가? 이거 뭐 중추신경에서 내가 진짜 힘들어하는 그런 신경이 나라고 착각하는 게 아닌가? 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스스로 던집니다. 그러면서 힘들게 뛰고 있는 나의 모습을 한번 모니터링을 한번 해보는 거죠. 이러면서 그 힘든 육신과 나의 영과 혼이 떨어져 나가는, 분리가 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. 이렇게 될 때, 아, 육신이 힘들어하는 거지 나의 영은 힘들어하지 않는구나 라고 하는 그런 인식을 갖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은 아주 좋은 거죠. 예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뭔가 떨어뜨려 놓는 훈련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근데 그 떨어뜨리지 못하게끔 하는 게 뭘까요, 과연? 이 육신이 나다라고 하는 그 주체는 뭐냐? 오감 안에만 머무르게만 하는 그 주체는 뭐냐? 그게 곧 에고의 작용이죠. 에고. 에고는 늘 감정을 일으켜요. 충동적이게 하고 과거에 해왔던 그 습관과 습성, 행동 양식을 그대로 어김없이 지금 현재도 되풀이하게끔 하는 게 에고의 그 정체입니다. 얘는 왜 생겼다고 저번에 얘기했었죠? 애정결핍에 의해서 생긴 에너지 덩어리예요. 이 에너지 덩어리가 여러분을 매트릭스 세계에 꽁 묶어놓게 하는 장본인입니다. 물론 이 매트릭스를 설계해낸 존재들도 있겠죠. 그러면 자, 그러면 이 매트릭스라는 세계를 왜 만들어 놨을까요? 누가 만들었을까요? 만든 존재는 있습니다. 우리 인간을 만든 존재도 있어요. 그들은 누굴까요, 과연?